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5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지난밤에 안식하셨습니까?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의 가정, 생업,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피와 땀과 눈물로 전도해서 세운 교회이기 때문에 바울의 입장에서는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큰 자랑이요 면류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너무나 귀한 전도자였고 지금도 가장 신뢰할 만한 영적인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그들 중에 일부는 지금도 바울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고린도 교회와 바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자신이 수고하여 이루어 놓은 것과 남이 이루어 놓은 것에는 굉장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면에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남다른 애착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고린도 교인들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깊은 마음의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두 차례 은혜를 받게 하고 싶어서 그곳에 가고자 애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5절 말씀 먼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바울은 빨리 두 번째 방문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끼치고 싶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를 방문하고자 했던 것은 어떤 인간적인 목적이나 어떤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또는 사도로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나누어 주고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울의 생각이고 뜻이었습니다. 그것은 바울 자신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굳건해지도록 다시 한번 그들을 위한 해산의 수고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본문 16절 말씀 계속 봅니다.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즉 이 말씀은 바울이 처음 그곳에 대한, 고린도 교회에 대한, 고린도 교회 방문에 대한 계획을 밝혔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본래 자기가 계획했던 것이 두 차례 방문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맨 처음 그곳에 전도했을 때를 빼고 그 뒤에, 그러니까 3차 전도 여행 도중에 에베소에 머물러 있을 때 두 차례 방문을 계획했다고 하는 겁니다. 처음에 에베소에서 출발해서 고린도를 먼저 갔다가 마게도냐로 가고, 그리고 마게도냐에서 사역을 마치고 다시 유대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고린도를 거쳐서 가겠다. 고린도를 방문해서 그곳에서 또 그들에게 말씀을 권면하고 그 다음에 유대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처음 바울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정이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을 변경하여 자신이 직접 고린도에 가지 않고 자기 대신에 디모데를 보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자신은 먼저 마게도냐로 갔다가 유대로 가는 길에 고린도에 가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자, 비슷한 말씀인데요. 잠언 16장 1절 말씀도 한번 같이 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이 계획하고 사람이 어떤 것을 경영한다 할지라도 그 결국을 이루는 것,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중심이 되십니다. 그리고 개인과 민족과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지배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처음과 끝이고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고 결론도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시편 127편 1절 말씀, 지난 주일에도 살펴봤던 말씀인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을 하게 되면 형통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혼자 아무리 열심을 내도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인생의 파수꾼이 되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우리 스스로가 애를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 바울이 계획을 이렇게 바꾸게 되니까 이것을 알게 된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에 대해서 비난이 빗발치듯 일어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비난은 일정 변경에 대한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고 바울의 복음사역의 신실성, 복음사역 전반에 대한 것을 의심하고 또 그런 분위기를 자꾸 조성해가는 그런 형태가 나타났던 겁니다. 그리고 당시 고린도에는 바울의 사도권을 공격했던 유대주의자들이 있었는데 일정 변경을 구실로 삼아서 온갖 비난과 중상을 서슴지 않았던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바울은 자신이 행한 복음 사역의 그 신신성에 대해서 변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변호하는 말씀이 이제 17절에 나오는데요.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바울은 결코 자신이 계획할 때에 경솔하게 계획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자신이 말했던 것과는 다르게 계획이 변경되었지만은 처음 계획을 세울 때나 그 계획을 바꿀 때나 결코 가벼운 마음으로 쉽게 그렇게 바꾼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들 중에는 때로 신중함 없이 경솔하게 일을 처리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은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세가 유리해지자 적군을 완전히 멸망시킬 요량으로 군사들에게 그런 맹세를 시킵니다. 적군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기까지 아무도 음식물을 먹지 말라는 겁니다. 음식을 먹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맹세를 하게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큰 싸움에서 많이 지쳐있는 군사들, 그 군사들을 그저 생각 없이 고통으로 내몬 겁니다. 물론 사울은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하는 절박한 마음에서 군사들로 하여금 맹세하게 한 것이겠지요. 그러나 아무것도 먹지 못한 그 군사들이 어떻게 도망치는 적을 끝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섬멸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그 자리에 없었던 아들 요나단은 그 맹세하는 그 내용을 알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산속에서 꿀을 발견하고 그것을 먹게 됩니다. 그러므로 맹세를 어긴 죄로 죽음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죽음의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의 처사가 합당치 않다고 탄원을 해서 결국은 요나단이 죽을 고비를 넘기기는 합니다. 이와 같은 경솔한 행동이나 무분별한 맹세는 사람을 곤경에 몰아넣기가 쉬운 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얄팍한 지식이나 판단을 믿고 경솔한 언행을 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계획한 것과 중간에 그 계획이 변경된 것에 대해서 결코 자신은 경솔하게 그런 것을 결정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육체를 따라 계획한다라는 말은 자기 편리한 대로 자기 욕심 때문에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상황이 유리하면 예예하고 상황이 불리해지면 아니요 아니요라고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자신이 계획을 변경하긴 했지만 자기 편리한 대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다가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신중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계획하고 준비하고 하려고 했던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아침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가면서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살펴가면서 때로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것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안에서 결단하고 다짐하는 복된 이 아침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했던 그 계획, 처음에 계획이 이렇게 이렇게 되었지만 나중에 여의치 않아서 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변경했다고 하는 것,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가 비난을 받았을 때 결코 자신은 경솔하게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밝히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어떤 것을 경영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마음속에 인정하면서 늘 하나님의 뜻을 우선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자신 스스로가 세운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따라 우리는 때로 변경도 하고 또 말씀에 맞추어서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교통하고 교제하는 이 아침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화요일입니다. 재직의 날입니다. 기도 제목 같이 나눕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길로 가게 하소서. 각 남녀 전도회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와 우리 교역자들 그리고 당회를 위해서, 장기 환우들과 입원 환우 우리 안 집사님을 위해서, 또 암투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어린이날이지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교회에서 또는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빼놓지 않고 기도하시는 아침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